우리도 저 때는 병원 안 갔어. 이제는 바로 병원 가지 다음날.
야, 원래 나 우리 때 꼰대 같지 말고 술 먹으면 났어.
어? 이런 마인드 배우면 안 된다. 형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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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훈이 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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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상아 뒤에 하나 체크해줘야 돼, 사인. 때려, 때려, 때려.
가자 오늘 윤철상 축구화 저거 신었으니까. 형아 확대했어? 확대. 어, 지대로 했네 확대. 골!
Nice!
나이스.
Nice!
오, nice. Nice, nice.
이건 딱 골이었어.
어, good.
상환! 상환!
어 good.
민우 good.
상환이 형! 냈다 뛰지 말고 상민이나 공 오면 그때 출발해야 돼.
어 good.
안 늦어. 그래도 안 늦어.
왜 이렇게 긴 바지 뭐야 씨발.
왜?
어?
나 안 뛰어.
너 안 뛰어?
얘 부상당했잖아.
왜?
긴 바지 뭐야?
갑인조 씨발 뭐야? 갑인조 뭐야?
어?
갑인조 뭐야? 이씨. 이 약불이다 이거 스트레스 쓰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필수야 이거 씨발 이거 있어야지 들 수 있다고 대대할 때.
걔도 200이야. 저거 들면 안 돼.
<laughs> 오.
저 배바지 뭐야 저 병신 같은.
아이고.
어? <laughs> 저 병신 같은 배바지 뭐야 바지 안 빼! 씨!
따봉이래.
방댕이가 아주 섹시하구만. 얘네 잘해? 세토나?
좀 해. 그렇게 못하지.
얘네 수원팀이야?
수원크에 있는 팀이고.
아, 상민 good! 재정이도 good!
얘네 우리 또래야?
어?
비슷한 것 같은데.
아 그래?
영훈 줘! 영훈 주라고!
Good.
애들아 나와!
바로. 아.
Nice, nice!
한번 세게 쳤어. 야, 못 주면서 뭐 발로 줘!
야, 너 안 되잖아.
뭘 못 주면서 발로 줘!
<laughs> 느낌 좋아?
누가 발로 줘?
오케이, 오케이.
미쳐서 물을 뱉어?
주지도 못하면서 뭘 발로 주는 거야?
어?
이게 원래 이게 인사이드 하면 다 틀리잖아.
나랑 번호 똑같아. 민우.
이렇게 주니까 타이밍 못 잡겠어.
이게.
그러니까 후진의 내거리에서 대충 이렇게 가니까 대충 뒤에 이렇게
아우, 왜 이렇게 힘드냐. 아.
뭐 했는데?
이러고 가가지고
뭐 안 했지.
존나 애매해. 선출이.
그것도 저렇게 존나 잘 가.
약간 자살이 있잖아, 체형이.
진짜 똑같이 똑같이.
재정이가 센터백이야?
어.
영훈아 올려도 될 것 같아. 달라붙어.
사이드 출!
와, 나이스다. 그리고 배바지 한 명 더 있고.
형민아 빨리 가야 돼! 아!
잘해.
좀 차네, 얘네.
어.
가자. 가자, 링가드 가자.
저 음바페 아니야?
링가드야, 링가드.
링가드?
링가드가 더 똑같이 생겼어.
생긴 게?
어?
생긴 게?
어. 내가 옛날에 내가 그거 올렸잖아. 햄버거 먹는 거 똑같잖아, 링가드랑.
여기 봐야 돼!
자, 잡아. 재현아, 잡아.
잡아 잡아! 떠! 그냥 떠! 대현이 형! 방금 그냥 떴으면 넘어갔어!
야, 이거
접근 접근 접근! 민우다.
어, 나 번호 똑같아, 나랑 등번호.
이거 그냥 줄 거야. 아, 정확히. 아, 이거 위험한데?
아, 얘네 꽤 차네.
잡아줘 잡아줘!
반칙이네. 아, 진짜래.
장관!
아, 나 진짜 아니래.
안쪽 수비만! 안쪽 수비만! 오른발로 치면서!
이거
벽 안 서? 벽! 벽! 벽 하나 쓰라고! 어?
너무 어수선해. 우리 세트피스 집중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어수선해.
야, 정수현! 정수현! 이런 거 라인 안 잡아!
존나
개 무섭네.
저 새끼 이제 아침 덜 깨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
어제 같이 술 먹었어?
훈련 존나.
어제 누구 애들하고 효준이랑 애들 술 먹은 거야? 효준아, 너 술 먹었어?
술 먹었니 어제?
수현이랑 같이 먹었어?
깬다. 와. 와.
가자.
아이고.
또 뛰는 사람은 선수 같은데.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선수 같진 않던데? 화나지 마.
어, 전혀 한 명 제끼는 거는 뭐.
어? 와, 이건 슈팅 때렸는데?
저 어이없다는 듯한 제스처.
어.
이동준이야 뭐야?
철상이 이제 출발하기 하겠다. 좆됐다.
아, 맞아. 이동준 닮았네.
누가 이동?
철상이가.
아, 철상이 형 방금 때린 사람 보고 이동준이라고 한 건데.
<laughs>
뭐라고? 때린 사람 보고 이동준이라고 한 건데.
철상이도 닮은 것 같은데.
이동준이 누군데?
철상이 멘탈 잡아.
저 국대 이번에 11번.
창환이 형, 창환이 형, 철상이 형 멘탈 잡으라고.
아, 그 11번? 근데 이번에 국대 애새끼들 다 정신상태.
그러니까.
그지? 여보세요? 나 여기 잠깐 축구하는데 구경 왔어. 왜? 이따가 형 저녁 먹고 저녁 우리 집에서 먹을래? 삼겹살 먹고 갈래? 우리 집에 삼겹살 먹어.
영훈이 형, 영훈이 형 달라고 좀 해.
있어요?
너무 쉽게 줬잖아 또 우리 건데. 두 번 만에 저거.
진우가 먼저
네네네네. 창환, 창환. 안재정! 안재정! 아니, 아니! 안재정 바로 하라고! 아, 영훈, 아니야, 영훈이 형 있네, 영훈이 형 있네. 영훈이 형 없는 줄 알았어.
하마탕 할 것 같은데, 그치? 그러면 바로 설마 가방에서 망치 꺼내?
창환, 창환! 나와, 그냥 나와.
어? 토를 망치 꺼내.
사람 마킹! 아, 위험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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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고 나 옷 사야 되겠다.
왜?
왜?
새끼
하는 거 아니야?
아, 나도 그럴 것 같다. 다음에 너 뛰냐? 다음에 너 뛰어, 정훈아?
3쿼터만 뛰고 이제 그만 옷 갈아입어야지.
어.
늦참이야. 징계.
와! 반대! 와, 발을 왜 안 빼?
공 왜 넘어왔어?
공 우리 거야.
공 열로 왜 넘어왔어? 가져가. 이 아저씨 꼰대야.
귀여워.
이 아저씨 꼰대야.
얼른 달라 그래, 얼른 가서 가져와.
죄송합니다 하고 달라 그래. 가져가.
귀엽게 생겼어.
쟤한테?
귀여운 애들. 오, 현명하네. 그냥 가자 이러네.
이 새끼 잘 산다. 아, 근데 막판에 2분 남아서 못 뛰었어.
나도 형이 많이 뛴 거. 저런 거 안 가도 된다는 소리야. 저런 거 가도 저런 거 어차피 킥 나오거나 줄 때가 많아서 형 가도 의미가 없어. 뒤에 우리 팀이 안 들어오니까.
왜 그래, 쟤? 가자, 연출사 가자. 저 뭐야?
그냥 빼. 안 돼.
오,
수영이 커.
10.
킥 잡아.
근데 쟤네가 조금 싸가지 없게 축구를 하긴 하네. 얘들아 나가!
얘들아! 들어가지 말라니까! 요즘 애들 축구 잘해. 전화해.
우리 때랑 다르잖아. 쟤네 요즘 그런 프로그램이 많잖아. 교실도 많고.
많이 하자 방과.
우리는 그냥 방과후가 뭐야? 우리는 그냥 수업 끝나고 공 들고 경기장에서 축구하는 게 방과후지, 씨요.
그것도 6학년 형들이랑 안 친하면 못했어.
아, 그건 인정.
그 형들 존나 밖에다 공 존나 차가지고.
됐다 됐다 풀이다 풀이다.
야, 잡았잖아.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해보자, 영민아 해보자.
그냥 라인 봐. 아유, 쳤어. 때려라 그냥 새끼야.
때려, 때려.
아유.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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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오호.
너무 비는데?
한 명 빨리 가! 창화형 볼! 너는 여기 들어갈 거야 안 들어갈 거야? 들어가면 이제 공 안 준다.
니네 다칠까봐 그러는 거야.
각서 쓸래 각서?
와야 돼, 와야 돼. 오케이, 좋아, 좋아. 대현이 형 사이드 갈 때 형은 나와. 같이 들어가지 말고. 태현이 형이랑 겹쳐 계속.
태연이가 어디 뛰는데? 아, 저기 있네. 아, 까비. 왜 말을 안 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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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에? 그렇지.
아 재상이 good!
윤철상 나이스!
재상이 good! 자 라인 다시 잡아보자. 자리 자리. 뒤에 하나 가 천하나.
왔다.
뒤에 빨리 와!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창환이 good!
아, 창아 나이스.
나이스 성환 나이스.
Nice nice!
아, 터치 존나 잘해.
이거 만약에 들어갔으면 소름인데. 그지?
아데바 나왔나 아데바?
아니?
아니?
아데바?
아데바?
걔 별명 아데바요였대 옛날에.
베르바토프 아니야, 쟤? 베르바토프?
아
아, 나이스.
영훈 킥! 나가, 나가, 나가! 상나가 나가라고! 야! 나가라고 그냥! 영훈 빨리 밀어! 뭘 멍 때리고 있어.
늦었어, 씨.
다시 영훈.
올려봐, 올려봐.
정한이 형 가봐. 영훈이 형 내려와.
주지마, 주지마, 주지마.
너네 우리 형들이랑 약속했잖아. 형들이랑 안 들어오게 약속했잖아. 어?
뭐라고?
전달을 잘해줬어야지.
거짓말하지 마.
너 흰색 옷 입은 애 쟤 데려와. 저 친구. 저 친구 아까 들었어. 흰색 옷 입은 애. 너 일로 와. 너 주장이야?
영훈이 형 바로 와.
주장 누구야? 주장 빨리 데려와.
야, 미안해!
주장 데려와 빨리.
왔다.
정상하게.
나이스!
와!
아.
주장 빨리 데려와.
아, 나이스 윤철성!
유철상 good! 얘 빨리 주장 일로 와. 빨리 주장 일로 와. 어? 너네 공 들어오면 공 안 줘 이제. 알았지?
나이 제일 많은 애 누구야? 너지? 너 나이 제일 많지 니가.
아니요?
너 같은.
저기 저번에.
안 무서워 저기까지 가 있어. 씨.
여기도 왼발 키퍼네.
제 킥이 엄청 좋아.
근데 킥을 되게 부드럽게 차네.
발 잘 뺐어, 발 잘 뺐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없어.
뒤로 가야 돼.
상민 good! 상민 나이스!
아, 나이스 윤상배!
야 오늘 등운동한 이유 그거야.
상민아, 31번한테 가면 또 시작해. 야, 그 들어가지 말랬지?
야, 맞아, 집중해!
상민 good!
떠, 그냥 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 나이스. 상민 good. 올라오.
잘하나.
뒤에 붙는다, 뒤에 붙는다.
뒤에부터 뒤에부터.
왜? 살짝 나가. 사이드로 나가. 반대, 반대, 반대. 그렇지.
그렇지. 왔다, 영민이 왔다. 가자, 마르셀로 가자!
이거 벗겨, 이거 벗겨.
마르셀로 가자!
벗기면 네가 마무리! 마무리! 크로스야, 크로스야. 그렇지.
왜? 엄이야?
재현 좋아, 재현 좋아.
태연 나이스! 오늘 good!
뭐야, 차징이야?
안 드리블.
어?
안 드리블 해. 그만, 그만! 하지마! 태연, 빨리 스위치 해줘!
필요가 없다니까. 이제 가야지. 이제 가, 이제 가!
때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주현 붙어! 붙어! 붙어!
저 사람 뛰는 폼이 약간 여루형 같다.
괜찮아? 네. 네.
민우.
뭐 찾아서
넘는다, 넘는다. 영훈 괜찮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살짝 밀어. 야, 야, 오른쪽.
Nice nice good 마무리.
그냥 가기만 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말고.
네, 잡기만 해 잡기만. Good good nice nice.
대현이 형 포기하면 어떻게 끝까지 해. 그냥 가, 그냥 가!
예, 수고했어 수고했어.
끝까지야.